하나, 둘, 셋, 네 사람은.
오늘 집에 못 간다.
자, 일어섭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또 크게 심호흡하세요. 계속 본인이 호흡 조절하세요. 준비.
일어나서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준비. 팔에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맞아요.
안 일어나지네.
일곱, 바로 오케이. 자, 반대쪽.
짧게 해갖고 이렇게
준비.
아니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오케이.
치매 공부고만.
해서 놓고 일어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이동. 크게 심호흡하면서 이동하세요. 준비. 자기 앞에 사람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이제 안 되겠다. 준비. 차례 시작. 하나, 둘, 발바닥에 발바닥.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오케이.
바닥이 달라고.
자, 반대쪽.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앉으세요. 셋, 그렇지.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예, 일어납니다. 자, 밴드 놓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셋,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심호흡하세요, 계속. 둘, 셋, 넷, 둘, 셋, 뒤로. 하다가 목이 마른 분은 밖에 저 나가서 물 드시고 오세요. 준비.
이렇게 한 거 아니야?
발목으로 올리세요. 발목. 팔에 하겠습니다. 팔에. 어이구야, 발목에다 묶으면 안 되지. 발바닥에. 팔에. 이겁니다, 이거.
들고 뒤로 다리 들고
들고, 들고. 자, 시작. 하나, 둘, 셋, 힘차게. 넷, 끝까지. 다섯, 여섯, 따뜻하게. 일곱, 바로. 네. 반대쪽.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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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쪄갖고 마지막
준비.
살쪄갖고 죽겠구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살쪄갖고 자꾸 마그리가 보이나 아줌마. 아, 돈하고 돈하해서 못해갖고 막 살쪘어.
네, 자, 심호흡합니다.
일어나는 손이네.
머리 어지럽고 메스꺼운 분은 가서 물 먹고 오세요. 쉬면서. 자, 올라갑니다. 물 먹고 오세요. 시작. 선생님 약도 없습니다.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숨 쉬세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넷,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뒤로. 목마른 분은 왔다 갔다 숨쉬면서 물 드세요. 준비.
예, 앞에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준비! 팔에 시작! 하나, 둘, 아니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이렇게 반대쪽. 준비. 그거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이렇게 밴드 놓고 일어납니다. 크게 심호흡하세요. 아, 내 힘들면 앉아 쉬어도 됩니다. 내 몸에 맞춰서 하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넷, 둘, 셋, 이동. 호흡 조절하세요. 계속.
요래 요래.
준비. 이렇게 발목을 올리세요. 발목, 발목, 발목. 예, 준비. 그렇지. 어깨 뒤에 완전 누우세요. 동작은 천천히 크게 합니다. 팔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겁니다. 준비. 반대쪽. 시작. 하나, 둘, 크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로. 자, 일어납니다. 준비. 이제 절반 왔죠?
예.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셋, 이거.
이건 오래되고 그건 해보고.
준비. 어라 어라 어라. 그거 아닌데.
이제만 했잖아 여기서. 이제
뭐 했는지 가르쳐 주시면 앞에서 한번
그거 이렇게 다리 폈다가 오른다가.
준비. 동작은 천천히 크게 합니다. 천천히 크게. 팔에 시작. 하나, 셋, 넷, 다섯, 여섯.